네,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 모의고사 고이 어, 이십구 번 분석 강의입니다. 어, 이 지문은 음, 아이들이 이제 선천적으로 어, 미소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어, 그 후에 이제 주변 어른이나 이제 부모로부터 어떤 피드백을 받는지에 따라서 그 미소가 유지될 수 있고 또는 이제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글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앞에 문장부터 한번 순차적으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Uh, the built-in capacity for smiling is proven by the remarkable observation that babies who are uh, congenitally both deaf and blind, who have never seen a human face, also start to smile at around two months. 라고 나왔어요. 자, 일단은 어, 내재된 능력이야. 이 capacity는 ability 같은 단어고요. built-in이라고 하면 우리 inborn이나 innate 같이 어, 또는 이제 뒤에 나오는 어, congenital이라는 선천적인 타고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어, 그래서 어, 미소에 대한 타고난 그런 능력이 어, 증명되어져 있답니다. 뭐에 의해서? 주목할 만한 관측에 의해서. 어, 이 주목할 만한 관측이 이 추상명사라서 동격 접속사 이하 완벽한 문장의 수식을 받는 거고요. 어, 지금 여기 동격 접속사절의 주어인 babies는 어, 여기 앞에 who부터 blind까지 일 번 주격관계대명사절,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who부터 어, 요 face까지 두 번째 주격관계대명사절, 이 두 개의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고 있는 babies입니다. 자, 저 하나씩 순차적으로 보면 어, 선천적으로 어, 귀가 안 들리거나 눈이 잘 안 보이면서 동시에 뭐야? 한 번도 인간의 어, 얼굴을 본 적도 없는, 즉 어, 다른 사람이 미소 짓는 모습을 본 적도 없는 그런 시각장애 또는 청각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 그 아기들이 뭐를 또한 시작하더라? 어, 미소를 짓기 시작하더라. 대략 언제쯤에? 어, 태어난 지 이제 두 달 정도 남짓이 되었을 때 미소 짓기 시작하더라라는 얘기로 시작됐습니다. 어, 그래서 뭐 미소 짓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도 못 들렸고, 그지? 귀가 안 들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 미소를 본 적도 없는 그 아이가 이 두 달부터 이제 미소 짓기 시작한다는 건 결국에 어, 이 미소라는 개념이 뭔가 생리학적으로 선천적으로 이제 타고난 그런 개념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여기 start 뒤에는 to부정사 말고 동명사를 써도 상관이 없고요. smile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smiling 또는 to smile에서 어, 명사가 끝날 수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달, 생후 두 달이라는 표현을 쓸 때 이 전치사 at 다음에 two months 이렇게 썼고요. 어, 당연히 숫자 앞에 뭐 about나 around나 approximately 같은 단어, nearly 같은 단어는 대략이라는 부사로서 쓰였다 볼 수 있겠죠.
자, 다음 however, 하지만 smiling in blind babies eventually disappears if nothing is done for to reinforce it. 자, 일단 주어의 핵이 어, 지금 여기까지죠. 어, smiling 자체가 지금 동명사 주어고요. 요 뒤에 전명구가 부사구로 나왔어요. 어, 그래서 어, 눈이 안 보이는 그런 아이들 안에서의 미소가 주어고 어, 결국에는 사라지더라. 어, 여기 이제 s가 붙은 건 smiling의 삼 인칭 단수면서 얘는 절대 수동태인 is disappeared를 쓸 수는 없겠죠. 어, 그 이유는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를 쓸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건절이 나오면서 그 어떤 것도 행해지지 않았을 때 뭐 하기 위하여, 요 it는 smiling을 대신하는 대명사이니까 어, 이제 선천적으로 있었던 두 달 또는 세 달치의 아이가 아이의 미소를 뭔가 피드백을 통하여 어, 강화시켜 주기 위한 무언가가 행해지지 않는다면 그 선천적으로 있었던 미소마저 사라질 거다라는 얘기로 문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it smiling이라는 거, 요 단어도 잘 기억해야겠죠? 어, 뭔가 피드백을 통해서 미소가 계속 꾸준히 이어지도록 강화시키다 이런 의미로 어, reinforce가 쓰였습니다. 자, without the right feedback, smiling uh, dies out. 자, 그래서 뭐가 없이 여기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올바른 피드백, 요 뒤에 나오겠지만 올바른 피드백은 아이가 미소를 지었을 때 그거에 대한 어떤 반응, 엄마가 아이 예뻐라 하면서 귀여워해주거나 뭐 안아주거나 뭐 꼬집어주거나 간지럽히거나 이 뒤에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올바른 피드백으로 지금 이 지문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 게 없이는 어, 그 아이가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미소가 어, 없어질 거다라는 표현을 dies out이라고 했죠. 이 dies out은 아까 나왔던 disappears나 어, 또는 뭐 fades나 이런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Fades out. But here's a fascinating fact. 자, 하지만 여기에 아주 흥미를 끄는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얘도 흥미를 끄는 주체니까 ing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어, interesting의 동의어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뭐가 이렇게 흥미로운 사실이 될 수 있냐? 아, 그리고 여기 어파, 이 here is의 축약형인 apostrophe s가 r로 나오면 안 되겠습니다. 이건 there 플러스 비동사처럼 그 뒤에 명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가 이 동사의 수일치를 결정하니까 팩트가 단수라면 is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고요. 그 다음에 콜론 뒤에는 완전한 절이 보통 앞에 부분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오니까 다시 주어 시작입니다.
자, 그래서 눈이 잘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 아이들이 뭐를 계속할 거냐? to부정사하는 걸 계속할 건데 어, 만약 뭐 한다면 그들이 어, 여기 그 아이들은 이제 엄마에 의해서 어, 아기가 미소 지니까 엄마에 의해서 뭐가 당해? 어, 껴안아져지거나 요 cuddle은 hug 같은 의미죠. 타동사라서 수동태가 지금 완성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껴안아져지거나 아니면 이제 어, 위로 이렇게 탁 튀겨 올려지거나 아니면 쿡쿡 찔러지거나 어, 아니면 간질럽혀지거나 이건 그냥 엄마들이 애기 미소 지을 때 이제 흔히들 많이 하는 귀여워서 하는 행동들이 지금 수동태예요. 아이가 이제 주체니까 어, 누구에 의해서 이제 어른에 의해서 요런 피드백을 받는다면 그러면 눈이 안 보이는 아이들도 계속 미소를 짓는 걸 계속 할 거래요. 자, 그래놓고서 요 하이픈 뒤에 어, anything이라고 나오면서 앞에 이제 이 엄마, 이 어른들이 하는 행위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어, 그게 그 무엇이라도 괜찮은데 어, 그 무엇은 어, let them know, 아이들로 하여금 that절의 사실을 알게 해주는 것들이래. 어, that절에 그 아이들이 결코 혼자가 아니다라는 걸 알게 해주고 어, 그리고 두 번째 that절을 알게 해주는데 두 번째 that절 안에는 누군가가 그 아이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다. 그러니까 미소를 지을 때 어, 계속 너가 눈은 안 보이지만 어떤 사람이 너를 계속 신경 쓰고 뭔가 이렇게 귀여워해주고 있어 라는 것들을 그 아이들이 알게끔 해주는 그 어떤 행위도 피드백의 올바른 피드백의 종류가 될 수 있고 그것이 계속 된다면 아이들도 미소 짓는 걸 계속 할 거다라는 얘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 let 이거 to부정사가 이 형용사용법으로 anything이라는 명사를 꾸밀 때 let가 사역동사니까 얘도 이제 목적어는 어쨌든 them 어, 앞에 나왔던 그 아기들을 받으니까 어, 복수 대명사 쓰일 수밖에 없고요. let 때문에 동사 원형이 나오겠죠. 근데 to부정사가 나올 수는 없는 자리입니다. 사역동사는 목적어 하는 행위 원형으로 쓰죠. 어, 그리고 이 know라는 동사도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뒤에 that절이 나오냐 what절이 나오냐는 결국에 완벽한 문장이 나오면 that이고 불완전하면 what이에요. 음, 근데 지금 여기에 they are not alone 하면서 완전한 절이 나왔다라는 걸 통해서 어, 첫 번째 know의 목적어 that절이 쓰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and라는 등위접속사 뒤에도 마찬가지 어, 이 알다의 목적어 두 번째 게 that절일 수밖에 없는 게 뒤에도 이제 완벽한 문장으로 쓰인 거예요. cares가 일형식이라서 뭐에 대해서 신경 쓰냐? 그들. 어, 마찬가지 그들은 babies를 받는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this social feedback encourages the baby to continue smiling. 어, 그래서 이러한 사회적 피드백. 자, 여기서 이 this가 지시형용사로 나왔기 때문에 앞전에 나왔던 뭐 어, 껴안아주거나 뭐 튀겨주거나 어, 아니면 간지럽히는 그런 어떤 어, 행위들, 그걸 우리가 this social feedback으로 받는 그런 자리이다 보니까 요 문장이 따로 요걸 단서 삼아서 문장 삽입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런 사회적 피드백은 장려해 줍니다. 얘가 오형식 동사예요. 목적어인 그 아이가 뭐 하도록? 지속하도록, 계속하도록. 뭐를 계속해? 어, 미소 짓는 것을 계속하도록 어, 장려해 줄 겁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어, 자, 얘도 이제 특이점이 encourages가 오형식이니까 목적어가 하는 행위가 to부정사로 나왔죠? 근데 아까 continue는 앞전에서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했어. 여기 봐봐. continue 뒤에 to부정사 나왔잖아. 근데 여기는 continue 뒤에 smiling 동명사가 나왔죠? 어, 이렇게 continue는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하고 그 의미도 같다라는 거, 음, 그거를 잘 기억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early experience operates with our biology to establish social behaviors. 자, 그래서 초기의 경험이 작동한다. 어, 우리의 어, 생리와 그리고 그 결과 뭐를 확립시킨다? 사회적 어, 행동들을 확립시킨다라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어, 초기의 경험들, 그러니까 내가 뭐 선천적으로 미소를 지었더니 어, 자꾸 내 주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날 안아주고 귀여워하는 게 느껴져, 신경 쓰는 게 느껴져. 그럼 그 아이의 초기 경험은 이제 우리의 생리와 어, 작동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이렇게 어, 그 태어난 그 요인과 함께 맞물려서 작동한다. 그리고 그 결과 뭐를 확립하게 된다? 사회적 행동. 어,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과 있을 때 어, 뭔가 이렇게 내가 미소를 지면 다른 사람도 나를 좋아해주는 그런 어떤 초기의 경험을 토대로 어, 이제 앞으로도 이런 경험, 이 상황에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있을 때 내가 미소를 짓는 게 어, 좋겠구나라는 어떤 자연스러운 체득이 이 생물학적으로 내재된 그런 생리 현상과 더불어서 같이 형성된다라는 얘기가 어, 나와 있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operates가 일형식 동사로 어, 이렇게 이에스가 주어 삼인칭 단수에 맞춰서 능동형으로 쓰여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to부정사는 이제 부사적용법의 결과라고 해서 앞에 작동해서 결국에는 어, 이 사회적 행동을 확립하더라라는 의미로 어, 이제 결과용법으로 쓰여 있습니다. 얘는 뭐 establishing이라고 이렇게 바꿨어도 특별하게 뭐 틀린 건 아니에요. 문법적으로 봤을 때. 어. 자, in fact, 사실상 you don't need the cases of blind babies to make the point. 자, 사실상 너는 뭐를 필요로 하진 않느냐? 어, 뭔가 시각 장애인 아이들의 어, 사례들을 필요로 하진 않습니다. 사례들이 목적어로 쓰였고요. 뭐 하기 위해서? 어, 그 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 라고 나왔어요. 이게 이제 어, 이 사회적 피드백이 미소 유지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라는 그 논지에 있어서 어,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꼭 시각장애 사례를 뭔가 예시로 들 필요까지는 없다 라고 하면서 그 시각장애 아닌 그런 사례에서도 똑같은 어, 결과값을 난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babies with sight, 어, 이번에는 이제 시각장애가 아닌 어, 시야를 가지고 있는 어, 일- 우리와 같은 일반 사람들, 일반 사람들 아이들도 미소를 짓더래. 더 많이. 이거 일형식이라고 했죠. 어, 그래서 much의 비교급이 바로 이제 부사로서 꾸미고 있고요. 누구한테 미소 지냐? 원래 smile at 대상 이렇게 쓰는 게 누구누구에게 미소를 짓다요. 그래서 smile more at you, 너에게 더 많은 미소를 져주는데 뭐 해야만, 어, 우리 일반 사람도 뭐 해야만? 당연히 어, 피드백을 받고 뭔가 기억을 받아야 더 많은 미소를 짓는다라는 내용이 나와야 맥락이 자연스럽겠지? 그래서 너가 어, 그들을 볼 때 또는 더 좋은 거는 뭐야? 어, smile back at them. 음, 그들에게 다시 한번 미소를 봐줄 때. 그럼 여기서 you는 누구예요? 어, 이제 성인들 또는 부모들을 말하겠지. 어, 그러니까 일반 아이, 눈이 잘 보이는 아이들도 이제 내재 그 선천적으로 타고난 그런 미소 습관을 보였을 때 그때 어른들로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쳐다봐주고 귀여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쳐다봐주고 또는 같이 그들에게 다시 미소를 어, 이제 보이면은 아까 시각장애 아이와는 다르게 어, 꼼- 아이가 볼 거 아닙니까? 우리가 미소를 짓는다라는 거를 어, 그렇게 해줬을 때 그때 시각이 잘 보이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너에게 더 많이 웃어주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지문은 아까 우리가 봤던 지시 형용사 같은 것들을 단서 삼아서 문장 삽입이나 아니면 순서 배열 같은 문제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어, 지문이니까 어, 많이 읽으면서 체화하길 바랍니다.